거룩하신 부처님, 제 마음을 맑게 하고 간절한 믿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제가 구하는 재물은 단순한 탐욕이 아니라 삶을 안정시키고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에게 행복을 전하며 더 나아가 선한 나눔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 선택이 올바른 길로 이어지고 당첨의 행운이 저에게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도록 부처님의 크신 가피를 내려주시옵소서. 저에게 주어지는 풍요를 감사히 받아들이며 그 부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혜로운 마음을 허락해 주소서. 오늘도 저를 보호해 주시고 행운과 재물이 저에게 끌려올 수 있도록 빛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나는 행운과 로또 1등을 자연스럽게 끌어들이고 있다. 내가 선택하는 숫자는 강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 로또 당첨은 나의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다. 나는 우주의 흐름에 맞춰 풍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나의 믿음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로또 당첨을 현실로 만든다. 나는 로또 당첨을 받을 자격이 있으며 그것을 기쁘게 맞이한다. 내 손에 들어온 로또 티켓은 강력한 행운을 담고 있다. 나는 재물운이 강하며 로또 당첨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 삶은 점점 더 풍요롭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 나는 나의 직관과 감각을 신뢰하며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나의 잠재의식은 부를 끌어들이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로또 당첨을 통해 나눔과 선행을 실천할 것이다. 내 손끝에서 선택된 숫자는 행운과 연결되어 있다. 나는 모든 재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 나는 로또 당첨을 확신하며 그것이 현실이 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행운의 에너지를 받아들인다. 나에게 필요한 돈은 완벽한 타이밍에 찾아온다. 나는 풍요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나의 신념과 확신이 강하며 그것이 나에게 큰 행운을 가져온다. 모든 좋은 기회와 재물이 나를 향해 흐르고 있다. 나는 오늘도 로또 당첨의 기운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나는 행운과 로또 1등을 자연스럽게 끌어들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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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가 선택하는 숫자는 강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 로또 당첨은 나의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다. 나는 우주의 흐름에 맞춰 풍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나의 믿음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로또 당첨을 현실로 만든다. 나는 로또 당첨을 받을 자격이 있으며 그것을 기쁘게 맞이한다.
내 손에 들어온 로또 티켓은 강력한 행운을 담고 있다. 나는 재물운이 강하며 로또 당첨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 삶은 점점 더 풍요롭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 나는 나의 직관과 감각을 신뢰하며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나의 잠재의식은 부를 끌어들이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로또 당첨을 통해 나눔과 선행을 실천할 것이다. 내 손끝에서 선택된 숫자는 행운과 연결되어 있다. 나는 모든 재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 나는 로또 당첨을 확신하며 그것이 현실이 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행운의 에너지를 받아들인다. 나에게 필요한 돈은 완벽한 타이밍에 찾아온다. 나는 풍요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나의 신념과 확신이 강하며 그것이 나에게 큰 행운을 가져온다. 모든 좋은 기회와 재물이 나를 향해 흐르고 있다. 나는 오늘도 로또 당첨의 기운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내가 선택하는 숫자는 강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 로또 당첨은 나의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다. 나는 우주의 흐름에 맞춰 풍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나의 믿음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로또 당첨을 현실로 만든다. 나는 로또 당첨을 받을 자격이 있으며 그것을 기쁘게 맞이한다. 내 손에 들어온 로또 티켓은 강력한 행운을 담고 있다. 나는 재물운이 강하며 로또 당첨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 삶은 점점 더 풍요롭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 나는 나의 직관과 감각을 신뢰하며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나의 잠재의식은 부를 끌어들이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로또 당첨을 통해 나눔과 선행을 실천할 것이다. 내 손끝에서 선택된 숫자는 행운과 연결되어 있다. 나는 모든 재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 나는 로또 당첨을 확신하며 그것이 현실이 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행운의 에너지를 받아들인다. 나에게 필요한 돈은 완벽한 타이밍에 찾아온다. 나는 풍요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나의 신념과 확신이 강하며 그것이 나에게 큰 행운을 가져온다. 모든 좋은 기회와 재물이 나를 향해 흐르고 있다. 나는 오늘도 로또 당첨의 기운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내가 선택하는 숫자는 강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 로또 당첨은 나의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다. 나는 우주의 흐름에 맞춰 풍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나의 믿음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로또 당첨을 현실로 만든다.
나는 로또 당첨을 받을 자격이 있으며 그것을 기쁘게 맞이한다. 내 손에 들어온 로또 티켓은 강력한 행운을 담고 있다. 나는 재물운이 강하며 로또 당첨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 삶은 점점 더 풍요롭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 나는 나의 직관과 감각을 신뢰하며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나의 잠재의식은 부를 끌어들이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로또 당첨을 통해 나눔과 선행을 실천할 것이다. 내 손끝에서 선택된 숫자는 행운과 연결되어 있다. 나는 모든 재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 나는 로또 당첨을 확신하며 그것이 현실이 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행운의 에너지를 받아들인다. 나에게 필요한 돈은 완벽한 타이밍에 찾아온다. 나는 풍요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나의 신념과 확신이 강하며 그것이 나에게 큰 행운을 가져온다. 모든 좋은 기회와 재물이 나를 향해 흐르고 있다. 나는 오늘도 로또 당첨의 기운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내가 선택하는 숫자는 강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 로또 당첨은 나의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다. 나는 우주의 흐름에 맞춰 풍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나의 믿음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로또 당첨을 현실로 만든다. 나는 로또 당첨을 받을 자격이 있으며 그것을 기쁘게 맞이한다. 내 손에 들어온 로또 티켓은 강력한 행운을 담고 있다. 나는 재물운이 강하며 로또 당첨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 삶은 점점 더 풍요롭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 나는 나의 직관과 감각을 신뢰하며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나의 잠재의식은 부를 끌어들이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로또 당첨을 통해 나눔과 선행을 실천할 것이다. 내 손끝에서 선택된 숫자는 행운과 연결되어 있다. 나는 모든 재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 나는 로또 당첨을 확신하며 그것이 현실이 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행운의 에너지를 받아들인다. 나에게 필요한 돈은 완벽한 타이밍에 찾아온다. 나는 풍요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나의 신념과 확신이 강하며 그것이 나에게 큰 행운을 가져온다. 모든 좋은 기회와 재물이 나를 향해 흐르고 있다. 나는 오늘도 로또 당첨의 기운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있다.